안녕하세요. 어, 저번 영상까지만 해도 이백 위권이었는데 삼백 위권으로 돼버렸습니다. 안 치는 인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슬픈 길드네요. 뭐 어쩔 수 없지. 자, 카일 덱을 볼까요? 카일 덱은 이걸로 가면은 엘리시아 혼자 남아가지고 보통 캐리를 해줍니다. 얘가 왜 건넘기고 있지? 아, 이거 씨, 총력전이랑 결투장이랑 이거랑 세팅 싹 다 모르겠다. 시스템 이상해.
하얀 포식자여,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에게 축복을 주소서.
어? 아, 얘 막기였지. 조율자가 아니었지. 이러면 질 수도 있는데. 너무 일방적으로 끝까지 맞는 거라서 이건 이기는 게 더 신기하겠다.
다시 가소로운 걸 붉게 물든 승리의 깃발이 보아라.
이건 힘들겠네요.
자,
어? 이러면 또 모르는데. <laughs> 이러면 또 몰라.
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.
얘가 스킬을
나의 피로 적의 피를 보러나.
어, 싹 다 이제 그거라 가지고.
자자, 날 뛰어보자고.
이러면 또 모른다. 유지력이 생겨버려. 과연 어디로? 안 돼.
가소로운 것.
하야 스킬 쓰고 죽어라. 스킬 쓰고 죽어. 나이스.
타오르기. 자, 가자. 오늘도
이게 되네. <laughs> 이게 돼.
어이, 약해 빠진 놈은
되기 좋다. 마덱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속공을 따야 희망이 있을 텐데. 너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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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넌 뒤졌다.
사막의 폭풍이야.
어, 잠깐만. 아, 콜트는 원래 저거지.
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.
어, 맞다. 저항, 저항.
자, 간다.
아, 한번 봐도.
시간의 바다 속에서 사라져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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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걸어.
날려 멋있게. 자, 어둠을 꿰뚫는
그거 안 좋은 거 아니야? 아, 참네.
나의 피로 적의 피를 보러나. 자,
어, 깼다, 깼다. 스킬 써라. 아니,
유성이여, 쏟아져라.
핫!
스킬, 스킬.
가볍게 해결해 주지.
여기까지. 이제 사라져라.
한 대. 아! 멈춰.
결단의 때가 왔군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형. 불사 없어.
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.
<laughs> 컷. 좋네. 선턴을 따면은 마덱이 괜찮은 것 같아. 자, 네 번째 공격은 주리가 껴있는데 주리 반해사인데 설마 딜이 세겠나 싶어가지고 연희 딜은 버티지 않을까라는 아니란 마인드? <laughs> 한번 가보겠습니다. 죽도록 맞고 뒤지는 거 아닐까?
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.
그렇지.
범죄 전역에 일소를 명합니다.
영멸 같은 건 딜이 약하죠.
헛! 헛!
오케이. 방어 준비 들어갔어. 이제 안 죽잖아.
헛! 너희도 함께 노래할 거지?
어이구야, 잠깐만. 말 깎이노. 빗나감 확률 증가.
저, 저, 내 공연 보러 와줘서 고마워.
덤벼봐. 음, 약하지. 힐 들어가기 시작한다.
열려라 비밀의 문!
비밀의 문.
야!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. 컷!
얼었다. 큰일이다. 어? 팔십오 퍼센트라 가지고 안 들어가네.
사막의 바람이여. 저,
좋았어. 근데
피고인을 법정 구속.
힐을 넣기는 해야 되는데.
야!
잘했고.
뒤바뀌지 않으니 저항은 무의미합니다.
음, 영멸 안 돼.
헛!
빗나감 또 걸어주고.
저!
아니, 방준이 더 좋아. 방준이 더 좋아.
헛!
어, 잠깐만.
헛!
위태위태한데?
재판을 시작합니다. 헛!
어, 연희가 스킬 쓰면
더 크게! 내 이름은?
기절, 기절. 연희 기절. 안 돼.
저! 여기까지 다해 노래를 불러볼까?
과연. 어!
우리 방에 오면 강하게 세팅해드릴게요.
아슬아슬하게 버티네. 오케이. 자, 총력전 보고 시작하겠습니다. 어제 올린 영상에서 이 오를리 마덱이 상당히 승률이 잘 나왔었는데, 오늘도 이제 힙방으로 넘어오면서 오를리 마덱이 어, 가장 잘 나왔죠. 지금 공덱을 찢어버려가지고 승률이 개판 치는 쪽이 한쪽이 있는데, 그래도 제 기준에서는, 제 입장에서는 첫날 힙방 도착하자마자 이백 점을 얻었다? 엄청나게 발전된 거거든요. 이 풀마덱이 지금 맛이 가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, 그래서 이 오를리 마덱은 그대로 세팅 어제 본 그대로고, 자 보시면은 세팅은 그대로입니다. 반지 연이 스텝 보시면 아시겠지만 짬통이에요. 속짬통. 구색만 맞춰놓은 거. 시리엘도 최대한 챙길 거 챙기면서, 얘는 속짬통까지는 아니고 바네사 강자주시로 해놨고, 얘 공격력 조절해야겠죠. 사초월 되는 순간 치확이 올라버려가지고 좀 더 좋아질 테고, 근데 한 이, 이틀 삼 일 걸릴 것 같고. 자, 나머지 덱은 방금 보셨던 거랑 약간 다르게 이 사 팀이 방덱전에서 다 지더라고요. 그래서 에이스를 이쪽으로 넘겨버렸어요. 에이스가 회복량 감소를 시킬 수 있죠. 이 펫까지 U를 넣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U가 없음. 그래서 자, 이렇게 해제 때문에 카구라 해제 이쪽으로 넘기고, 엘리샤 해제를 일 팀에 주고, 에이스가 힐량 감소시키고, 그다음 뭐 아일린은 공버프 주는 역할이죠. 트루드는 즉사, 테오는 계극딜. 딜 올릴 수, 아, 속공이랑 딜을 최대한 올릴 수 있을 만큼 해놨고, 그 다음 여기 원래 실베스타를 넣었었는데 차라리 이 강자주시 바지 넣어주고 공격력 높죠. 강자주시 바지 넣어주고 아군 전체한테 적중으로 올릴 수 있는 유신이 낫지 않을까. 그래서 이렇게 넣어봤고, 얘는 그냥 속잠통에 남는 반지.
주리는 본능. 본능은 필수인 것 같아. 그래야지 스킬을 쓰고 불사가 터져가지고. 멜키르. 이 원래 복수자였는데 그래도 승률이 삼십 퍼센트였기 때문에 조율자로 한번 바꿔봤습니다. 그 다음 일 팀 뭐 이거는 결투장 애들이랑 똑같죠. 얘는 막기 세팅에 반지가 빠졌는데 실베스타 거 껴주고 구십 퍼센트니까 그래도 실드 한 이천오백 처음에 들고 시작하니까. 델론즈는 속잠통. 얘도 반지가 빠졌었네. 승률이 잘 나올 수가 없었구나. 전설 반지가 없어가지고 남는 거 깨야겠죠. 육성 반지라도 스탯이라도 올려주자. 콜트는 오성 반지, 엘리시아는 조율자. 스킬 순서를 어떻게 해야 될까? 그냥 극딜로 박는 게 맞겠지. 이렇게 해두고, 얘들은 이게 그냥 정사구고. 자, 이렇게 해뒀습니다. 아니지, 이제 카구라가 왔으니까 카구라 거를 해주자. 요렇게. 그리고 이제 내일 영상에서 또 결과를 올리도록 할게요. 도움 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왜냐하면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, 저도 이제 전설을 닫기 전에 계속해서 이제 정보를 얻고 싶고 게시판을 얻고 싶, 게시판을 들락날락거리면서 이래저래 검색해보고 해도 막 솔직히 속 세팅까지 아무도 안 가르쳐 주잖아요. 그래서 이래저래 그래도 자기한테 도움 될 만한, 어, 참고될 만한 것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 봐주실 분은 봐주시고, 이번 영상 여기까지.